네, 우리가 콜라겐을 채워서 속살까지 탱탱해졌는데 또 다른 시크릿 아이템을 만나볼까요?
제가 지금 짜잔! 태국에 와 있습니다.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짜오프라야 리버예요, 여러분. 저희 향기리셔의 핵심, 반신욕인데요. 이렇게 좋아하는 향기 입욕제로 사용을 하면 향기가 좀 더 오래가는 느낌이 있어요.
거품이 되게 쫀득해요. 쫀쫀하다고 해야 되나?
스튜디오까지 향이 나는 것 같지 않아요?
네. 어.
여러분, 이거 제가 샤워할 때 맨날 쓰는 제품이거든요. 아, 이거 진짜 향이 미쳤어요. 너무 달콤하고 바닐라 향이 나니까 너무 기분이 좋아. 좋아. 이거 진짜 빨리 좋은 냄새 나요. 너무 좋아. 이렇게 깨끗이 씻었으니 보습도 해줘야죠, 여러분. 그래서 오늘도 이걸로 사용을 할 건데요. 향은 섞이면 안 되니까 향 섞이지 않게 조심을 하는 편이에요, 제가. 그래서 아, 향이 너무 좋아. 이게 흡수가 잘 되니까 그냥 많이 발라줘도 아무 끈적임 없이 발라줄 수 있어요. 아, 향이 너무 좋아.
이거는 꼭 두 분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
음.
향이 향이 말도 못하게 좋아요.
아. 저 진짜 향 좋은 제품 너무 좋아하거든요.
그리고 또 준비하려면 또 향을 준비해야
아, 진짜.
그쵸.
되잖아요. 그러니까 살냄새랑 섞인 그런 나의 향? <laughs>
근데 여기 이태리에서 일 등
네.
아, 진짜요?
브랜드래요. 네네.
아.
아.
그래서 향도 너무 좋고 그 샤워 젤이랑 향수가 판매가 일 위인가 봐요.
오. 어. 근데 진짜 고급스럽게 생기지 않아요?
로마.
생긴 것도?
네, 너무 예뻐요. 이거 약간 이렇게 양각이 너무 예쁘잖아요.
오.
그 로마 같다는 느낌 많이 들었었거든요.
음.
오.
되게 유러피안, 유럽스러운.
맞아요. 그 약간 Spanish 스타일이어가지고 저는 그냥
그리고 아, Spanish
다 나왔다.
음, 그런
스타일.
이태리, 유럽, 막 스페인.
음, 음.
이태리처럼 생겼어요.
음.
<laughs> 이태리예요.
네, 어, 이게 거품이 거품이 정말 잘 나는데,
어.
한번 써볼까요, 제가?
네.
거품이?
이게 물이랑 만나면 부드러운 생크림 같은 거품 나더라고요.
어, 근데 향이 너무 좋아요.
그쵸? 여기까지 향이 막 퍼져 지금.
네. 너무 좋아요.
이거
오, 유혹하는 향이 숨어있는 느낌이.
매혹, 매혹하는 향.
하는 매혹의 향.
어.
들어갔대. 어.
여기 지금 씻었는데 씻고 나서도 냄새 엄청 좋아요.
야, 이거는,
이거 진짜.
잔향이 다.
이거는 그 샤워를 자기 전에 일부러 꼭 해야겠다.
어.
그 이불 안에서 내 살 냄새가 진짜 좋게 날 것 같아요.
근데 여기 크림도 있어요. 아, 크림까지 바르면 냄새가 더 진해질 것 같은데?
어, 네. <laughs>
너무 부드럽다.
여기
맞아요.
음.
이거 보습력도 엄청 좋고.
오일 많이 들어가고 하면은 약간 끈적이는 게 되게 많은데 네, 촉촉하니 너무 좋고 어릴 때는
근데 이거 끈적임도 하나도 없어요.
음.
자기 맘 할 때는 나도 로션 썼어.
아.
근데 로션으로 안 될 때가 있어요.
어, 저 요즘 로션으로 안 돼요.
그럴 때 이런 크림 써야 되거든.
아, 이제 그래 넘어왔구나. 네. 근데 이게 또 좋은 게 저 계속 성분 보잖아요.
음. 음.
파라벤 같은 게 없네요.
어.
광물성 오일 없고 색소, 색소도 없고 실리콘도 없네요. 가끔 유럽 제품들은 옛날 것들은 실리콘이나 파라벤 있는 게 있거든요.
맞아요.
근데 이거 진짜 갖고 싶다.
얘는 뭐예요? 얘도 한번 향 맡아볼까요? 얘는 향이 너무 향긋해.
어.
어.
향이 엄청 좋아, 얘도.
자주.
오, 얘는 조금 더 플로럴한, 이게 더 여성스러운 느낌이 있네요.
어. 얘는 약간 향긋함이 살아있어서 가볍게 바르고 나가면
음. 지금
아.
되게 좋을 것 같아.
짱세님이 입은 이런 원피스 같은 향이에요.
맞 잘 어울려요. 뭔가 아침에 발랐을 때 이건 좀
어.
네네.
저녁?
어.
뭔가
오.
어, 오케이.
근데 둘 다 또 향이 너무 어리지 않아서 좋아요.
맞아요.
어.
어, 약간 향수 대용으로도 좋을 만큼 향이 너무 좋은데요?
근데 향수처럼 또 인위적이지 않죠.
맞.
살내음과
여기 발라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우리 여기, 여기
어, 그러니까 여기 약간 이렇게
여기 막 여기
바르고, 손목 바르고,
여기 바르고.
바르고
<laughs>
발목 바르고, 바르고.
어, 어, 저 가슴에도 발라.
저 가슴에도 발라.
어. 자, 뭐라고요?
위아래 이렇게. 아, 아, 위아래 이렇게.
자, 뭐라고요?
아, 아, 어, 아.
어디라고요?
오늘 센 단어 많이 쓰시네. <laughs> 진짜 딱 맞는 것 같아.
음.
남자친구랑 첫날, 가만, 조금 안, 남자친구랑 같이 여행 갔을 때 발라도 주고, 발라도 주고, 발라도 주고, 바르고 막.
발라도.
<laughs> 네, 뭐, 네.
여행도 앞두고.
네. 막 향이 솔솔솔 나니까 난리 나지.
네. 오, 난리 나는.
난리 날 것 같아. 네, 아무에게도 말하고 싶지 않은 여자들의 은밀한 시크릿템을 만나봤는데 어떠셨나요?
그러니까 우리가 보통은 시크릿템은 아, 어디서 알아보지 막 검색하잖아. 근데 이렇게 알려주니까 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사실 이거 잘 안 알려줘.
이거 어떻게 알 거예요? 어.
왜냐면은 향이 비슷한 게 싫거든.
맞아요.
맞아. 나만 알고 싶기도 하고.
맞아요. 향으로 기억되잖아요.
맞아요.
사람은.
딱 아침 저녁으로 너무 쓰고 싶은 그런 제품들이어가지고.
그 둘 다 사야겠네.
<laughs> 네, 네, 네.
그리고 저 이제 뽑을 준비 됐어요.
음. 아, 벌써 준비됐어요.
네, 저는 어, 어필해주세요.
잠깐 우리가 그럼 어필 시간 한번 가질게요. 음, 저는 음.
응.
예, 선물로 드릴게요. <laughs>
저 수경 원장님이요. <laughs> 저 뽑았어요.
저희가 사서 선물로 드릴게요. <laughs> 네, 우리 리얼 리뷰쇼 랜선 뷰티 바이블 다음 주에 또 만나요.
자, 구독, 좋아요.
알림 설정 꾹!
<laughs> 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